이거 공식까지 써줬는데 앞에다가도.
잘 모르겠어요.
그렇지? 지금 밑 빠진 독에 계속 물 붓는 격이라니까? 이런 식이면.
그럼 어떻게 해요?
개념 공부를 하라고. 개념 공부를. 어?
이건 뭐야?
개념 안 돼도 어떻게 해 지금.
우리가 한 바퀴 돌렸어.
지금 방학 때부터 두 번을 돌렸어. 근데 방학 때 이제 계속 놀았고. 그래 안 그래? 그래놓고 지금 1번부터 100번까지 다 찍어달라고? 그럼 요건 내가 공식까지 써줬어. 네가 써달라고 하길래. 이거 일단 내 그 손으로 직접.
아, 그,
대피 공식.
아,
이것도 안 해요. 뭘 하겠다는 거야? 어떻게 해? 응? 집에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추석 때 뭐 했어?
네?
뭐 했어 추석 때? 어? 진짜 뭐 했어 추석 때?
추석 때요?
아니 아까 추석 때 나 뭐 했냐 물어봤는데 1번 풀었대. <laughs> 어?
5일 동안 1번 보면.
쌤, 13번.
어.
오우.
나도 추석 때 개념 설명 들었겠다. 충분한 시간이다 5일 동안.
추석 때 할머니 집 와이파이 안 돼요.
아유, 변명 좋다.
너 영화 보러 갔잖아.
어? 아유.
13번 맞아?
네.
어. 이거 수행평가 문제 아니에요?
13번.
아, 이렇게 그 풀었거든요?
네.
아, 그거 이렇게 다 구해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가지고
잠시.
너 이거 몇 콤마 몇이에요? 꼭지점?
1 콤마 마이너스 1,
응.
어, 쏠렸네.
요거는요?
마이너스 4 콤마 마이너스 6,
그렇죠? 그럼 X축이 얼마큼 간 거예요?
오.
마이너스 5, 마이너스 5,
Y축으로는? 그렇죠. 근데 그런 이동을 한대요. 누가? L이요. X축으로 마오, Y축으로 마오. 해봐. X 대신에 X 플러스 5, Y 대신에 Y 플러스 5 플러스 1은 빵. 그럼 X 마이너스 2Y.
마이너스 4.
그쵸? 이게 지금 뭐야? L prime이라는 거죠.
네.
그러면 L하고 L prime 요거랑 요거랑 거리 구하시면 되는데,
예, 그 0 넣어서 했어요.
L, L prime. 그럼 L 위에 있는 점 아무 점이나 잡아봐요. Y에다가 0 집어넣으시면 또 이거 한 거 아니야? 이렇게?
아, 그런가? 아닌가? 아니에요. 0 콤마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,0.
아, 그것 때문에 틀렸군요.
<laughs> 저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틀렸어.
마이너스 1,0.
<laughs> 같은 실수를 반복하네.
찬영이 왜 이렇게 자세가 불량하다?
아니, 습관됐어요, 자세가.
그럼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?
네.
혼나요, 나중에. 너 아직도 알아 모르겠어?
네?
모르겠어?
아니요. 다 했어요.
좀 하는데.
부럽네.
몇 번이요?
인정.
14번이요?
인정.
누가 인정이야?
찬영이요.
아니, 다 했어, 14번.
은민이 채점 했어, 안 했어?
어, 뭐야.
너 채점 안 했지, 너?
깜짝 놀랐네.
그냥 뭐 틀린지 봤어.
뭐야.
채점 그 틀린 거 빨리 체크해놔. 알았지? 이거 뭐냐, 이거? 진재, 왜 또 신났어?
찬영이가 애교 부려요.
찬영아.
뭘 내가 이거 진짜 안경 닦았는데 뭘 애교야. 안경 닦았잖아.
이 마스크 닦았잖아요, 그러면.
아, 뭔 소리야.
살인 애교네. 봐봐.
아니,
항상 원의 중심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야죠. 그럼 x 플러스 3의 제곱 맞아?
네.
Y제곱 또 으악! 맞아?
네.
에? 네?
네.
아닌가?
맞아요.
지금 맞아요? 그러면 중심은 마3,0이고 반지름은 루트 13이고요.
마이너스 3,0.
근데 그런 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한대요. 원점 대칭 시켜봐. 원점, 원점.
어,
3,0.
그쵸? 요 중심을 원점 대칭 시키면 3,0 이렇게 되고요.
3,0.
됐죠? 그리고 반지름은 그대로겠죠? 됐고요. 여기까지. 그런 원은 뭐야? 끝난 거 아니야 그럼? 뭐야? 아, 뭐야? 대칭이동 한 다음 또 한대. 뭐 한대? y는 x 대칭 시킨대요. 시켜봐. 그럼 어떻게 돼요? 0,3 반지름은 또 그대로. 그런 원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난다. 그러면 그림 그려봐. 중심이 몇 콤마 몇? 0,3이고요. 그럼 x축은 어디 있을까요? 진재.
네?
중심의 y좌표가 플러스 3이잖아 지금.
네.
플러스 3. 그럼 x축은 밑에 있겠죠.
네.
그쵸? 그랬을 때 요 길이 AB 길이가 궁금한 거 아닙니까? 그럼 또 뭐야? 현이니까 중심에서 무조건 내려 꽂아야 돼. 생각을 하면 안 돼. 알았어? 그럼 이 길이가 몇이에요 지금?
1, 1,
길이는 좌표, 좌표는 길이, 길이는 좌표, 좌표는 길이, 길이는 좌표, 좌표는 길이, 길이는 좌표, 좌표는 길이, 길이는.
4.
뒤에 몇이니? 3. 그러면은 내려 꽂았으니까 현이 두 동강 났겠고 이어지지 않는 선 이어보라고요. 이렇게. 그럼 반지름이 몇입니까?
루트 13.
그래서 루트 13이죠? 그럼 피타고라스 쓰시면 여기 루트 13, 여기 3이니까 여기 몇이냐?
2.
아, 2죠. 근데 2가 몇 개 있어요?
2개.
두 개 있죠? 그러면은 2, 4 이렇게 되죠.
4.
쌤, 저 다르게 풀었는데 막 맞게 나왔는데요.
네. 어떻게 풀었어요?
그거 식 처음 있잖아요, 그거.
네.
그거를 그냥 바로 원점 대칭 이동하고
네.
그 다음에 y는 0 대입해서 했는데요.
원점 대칭한 다음에 y는 x 대칭 먼저 또 해야 되는데?
근데 막 답이 나오는데.
우연의 일치겠죠?
어, 그,
그러니까 이렇게 했단 말 아니야? 원의 여기까지는 해야 돼. y는 x 대칭까지는 해야죠.
아, 그래요?
대칭 하라는데 너 안 해?
아, 그러니까 그 처음 식에서 y는 x.
어. 처음식?
네.
그러니까 요거.
그거를 마이너스 6y 한 다음에 걷다가 y는 0 대입.
원점도 해야 되는.
그러니까 원점 대칭한 다음에 y는 x 대칭해야 되잖아.
아, 뭐?
두 번 해요 지금.
잠만요.
어휴,
아, 모르겠다.
그러니까 너는 식으로 푼 거지. 방정식으로 푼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요. 뭔지 풀었는지 기억이 안 나.
틀린 거 같은데.
아유.
저건 이해 갔어?
네.
안 간 거 같은데.
아, 갔어요, 쌤.
이,
저 또 모르겠어요.
몇 번이야?
9번. 9번?
네, 모르겠어요. 10번. 보인다고요?
10번도 모를 거 아니야.
쌤, 저 지금 영상 듣고 올까요, 그냥?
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.
그냥 집에서 놀아, 집에서.
넷플릭스 보지 말고 세련된 수학을 봐.
왜?
제발.
세련된 수학.
야, 2G폰을 바꿔.
시험을 잘 보고 싶긴 해요, 세영이. 근데 진짜? 근데 이래?
아니, 그니까 이게 공부가 뜻대로 안 돼요.
변명온.
공부가 뜻대로 안 되는 거 치고는 너무 안 했는데 1번밖에 안 했잖아. 집에서 5일 동안.
어, 맞잖아.
야, 그럼 교과서 잘 학교 수학 과제도 못 하는 거 아니야?
여기 과제는 어떻게 했냐?
근데 쌤이 풀어줘, 나.
아, 진짜로?
어.
우리 안 봐서 몰라.
과제를 풀어줘?
아, 그래?
그래 답지 있잖아.
아, 근데 그 식도 써서 해야 돼, 과제.
와우.
초딩이야.
아, 아니.
아, 진짜. 어, 진짜. 얼마나 된다고요?
한 문제 두 문제 푸.
쌤, 15번이요.
네.
왜 교환도 안 해줘요?
2번 해줄게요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오, 좋다. 오, 시간, 그 뭐지? 뭐야, 이게? 개꿀, 개꿀. 너무 따먹고.
어.
Y는 X 위로 움직인대. 이거 15번 누가 했어?
저요.
세준이?
좋았죠?
안 좋았다. 이거 아까 한 거잖아.
음.
네, 했는데 살짝
대입 맞지?
그럼 어떻게?
8,4는 뭐 대충 이쯤 있겠죠.
왜 중심으로?
어?
마이너스 3,2.
여기는
왜 x 마이너스 1로 움직이냐고.
7,5는 어디쯤 있을까요?
좀 더 위쪽?
그렇죠?
왜 마이너스 1로 움직이냐 이거지.
이쯤 있겠죠?
직선은?
얘 이만큼 평행이야.
그리고 y는 x 대칭을 시킨대.
근데 직선은 마이너스.
아, 뭔 소리야? Y는 x 위로 움직인대.
그러니까 아니야, 와, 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.
P가. 그렇죠?
어.
그랬을 때 PA 플러스 PB, PA 플러스 PB 요 길이가 언제 최소가 되냐 이거지.
9, 4, 마이너스 2, 2잖아.
맨날 푸는 건 똑같아. 기준선을 찾아. 뭐야? 요거잖아. P가 지금 여기 위를 움직이니까.
아니면 이걸 여기다 대입하는 게 아니야.
그럼 기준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. 네 취향껏 하나 골라봐. A를 고를래? B를 고를래?
A.
이 직선은 A로 움직였다잖아.
나 같으면 가까운 거 하겠다.
이 원의 중심으로 움직여가지고.
그죠? 가까운 거 해볼게요. 그럼 몇 콤마 몇 돼요?
5,7. 5,7.
5,7 이렇게 되죠?
그러면
됐어요? 여기까지? 그러면 이어봐요.
이거는
이렇게 이어보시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죠?
네.
됐습니까?
음,
네.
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더한 거는 뭐랑 같아요?
이 직선이
요거랑 요거 더한 거랑 같죠? 그게 언제 최소예요?
한 방에.
그치? 요렇게 요렇게 갈 바에 나는 한 방에 가겠다 이거야.
이 원의 중심이고
이렇게.
음.
됐어요?
이게 반지름이
이걸 뭐 B'이라고 해볼까요?
맞지?
그럼 P는 어디 위에 있어야 돼요?
이 직선이 저
요 파란색이랑 Y는 X랑 교점 여기에 있어야지.
아, 이게 이거야?
여기.
어,
어.
어.
인정?
직선.
그래야 요거 더하기 요게 딱 일직선 되는 거지.
음.
그래야.
이게 이거야.
의민 이해되니?
이 직선이 원이 접하는 그러면은 이 점과 직선 사이는 1이잖아.
그럼 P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죠?
아,
이 점과 직선 사이는 1이잖아.
두 점을 지나는 직방 구할 수 있어 없어? 파란색.
왜 1인 거지?
있어요.
있죠. 두 점을 아니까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기울기면
그치? 루트 1이 1이야.
아, 어.
y는
그 8 빼기 5분의
기울기 1.
그러면은 이제 이 점과
마이너스 1 아니야? 그치?
마이너스 1.
직선 사이의 거리
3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
아, 오케이.
공식을 쓰면은
마이너스 1에다가 지난 한 점 요걸로 해볼까요?
공식을 쓰겠지.
그지?
오케이, 그럼 y는 뭐 돼요?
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.
이렇게 되네요.
응.
아,
인정?
그러면 이 거리가 나오지.
요 놈이랑 뭐랑 교점?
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쓴 다음에 는 1 보면은 A가 나와.
y는 x랑 교점 찾으시면 된다고. y는 x랑 교점 찾으려면은 두 개 연립하셔야 된다고. 두 개 같다고 놔야 되잖아.
저건 직선 아니고 이렇게 공식이지.
요거랑 x랑.
어.
그럼 2x는 12
어.
차이지.
이렇게 나오고요. x는 6 이렇게 나옵니다.
좋다.
와, 어렵다.
됐죠? 그러니까 x좌표가 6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아까랑 좀 다른 것 같은데.
아닌데 똑같은데? <laughs> 정확히 1도 안 다른데? 처음부터 끝까지 다 똑같은데? 완전 쌍둥이인데.
아, 너무 재밌어요.
재밌어요?
네.
되게 중요해.
네.
마냥 좋아.
아야.
왜요? 태영이 이해했어?
근데 이거 어떻게 대입하는지 모르겠어요.
제대로 안 배웠네.
보니까.
형이 대피공식 몰라.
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
대피를 모른다고?
아, 대표 공식.
공식 모른다고?
아니,
루트 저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그러면 4 플러스 1이지?
저번 시험 어떻게 봤냐?
네.
분의 절대값 하시고 x에다가 0, y에다가 1 이렇게 대입하시면 돼요. X에다가 0 대입하면은 0제곱 어차피 이렇게 되네.
왜 마이너스 1이에요?
Y에다가 1 대입했어요.
아.
지금 대입 공식을 지금 알았다는 건 굉장히 반성해야 돼. 알았어?
음, 쌤, 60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?
어려워 보이는데요?
62?
62. 아, 나 무조건 풀었잖아.
어려워 보이는데요? 내가 쫄면 된다고 했어 안 했어?
안 풀었어요.
증명, 증명, 증명은 인정.
증명 62번 한번 볼까요?
했어, 안 했어? 안 했잖아.
아, 증명이잖아.
지금 맞았니?
나한테 물어보면 안 했잖아.
증명은 반사.
아니, 아까 61번 안 했으면 풀었어 이랬잖아.
아, 증명인지 몰랐지.
세준이 맞았어?
네.
진짜?
더 세게.
야, 니네 코시 외웠어 안 외웠어?
네?
코시
그 코치 그거 까먹었어요.
아, 알고 있었는데.
지금 외웠어 안 외웠어?
그거
알고 있었는데?
뭐라고? 까먹!
기억날 것 같아요. A 플러스 B 하고 제곱하고 X 플러스 Y 제곱하고 어쩌고 막 하면
아, 힌트 주시면은 바로 딱 나올 것 같아요, 쌤.
나도 알지, 나도 알지.
그치, 그치.
봐봐. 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5래요. X 플러스 2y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봐.
음
공부를 안 해 아주 그냥. 어? 이거 시험에 나온다고 외우라고 했어 안 했어?
뭔가 그럴.
했어요.
와, 미쳤다.
시험 끝나고 외울 거야?
<laughs> 아니요.
시험 끝나고 외우자 그냥. 기말 끝나고 천천히.
세영이 마인드?
댓글세?
세준아.
네. 알죠, 알죠.
제가 많이 때문에 뭐야?
너 지금 하는 꼬라지.
아.
5일 동안 넷플릭스로.
찬영이 너는? 너 다 외웠어?
네? 아니요. 그래도 한 문제 아니죠, 쌤.
전 먹으면서.
어?
너 11월에서도 이랬어?
이랬을 거라는 거였어요.
진짜? 11월에 이랬어? 11월에서 뭐
괜히 거기서 방출한 게 아니었어요.
11월에서 이렇게 하면 뭐라 해? 칭찬해?
분필 맞고 이런 거죠.
아, 그건 중학교 때, 중학교 때. 그냥 쌤이 좀
고1 때는
고1 때는 그냥
1학기 때, 1학기 때.
1학기 때 일단 직보 때 되게 열심히 했어. 막 새벽 1시까지 하고 그랬어.
그게 뭐가 중요해?
제일 미련한 짓이라니까. 응?
직보 때 열심히 해.
직보 때 와. 집에 가고 지금.
네?
직보 때 1시까지 하게.
좋다.
좋았다.
그러니까 기말에 내가 볼 때는 기말에 조금 얘들이 좀 어려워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별반 차이가 없었던 거야 내가 그때 공부 별로 안 했어도. 좀 하위권 애들은 거의 찍기 싸움이었어 내가 볼 때는.
맞아요.
맞아요.
맞지? 맞지? 안 돼. 그러면 안 돼. 냉정하게 별로 안 어려웠어.
에이.
에이 진짜.
솔직히 어려웠어요.
아니 다 알려줬잖아. 그 뭐냐 고난이도 문제는. 그걸 안 알려줬으면 어려웠지.
아니 그때 공부를 안 했어 잘.
그쵸? 공부 안 했어. 야 숫자만 바꿔서 다 나왔더만 진짜로. 그리고 학원에 찝어준 문제 그 뭐냐 증명 문제도 다 그대로 나와.
어.
아, 1차에서 다 해줬어요?
다 해줬죠.
뭐 안 해줘? 11월은 안 해줬다고 계속 하는 건가?
별로 기억 안 나요.
진짜 냉정하게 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.
서울학원인 거 보니까
이거 했어 안 했어? 지혜 코시 공식은 기억나냐?
훨씬?
여기 있는데.
A 플러스 B.
X 아니야. X제곱 플러스 A제곱 아니야?
아.
얘들아 제발 외우세요.
맞다, 맞다, 맞다. 저거 하고 딱.
은빈이 외웠어 안 외웠어?